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수험 카페를 보니까요, 지금 남은 기간 동안에 기출을 회독을 더 해야 할지 아니면 동형 모의고사를 많이 풀어야 할지 고민하시는 수험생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기존에 제 동영상을 보셨던 수험생분들 잘 아시겠지만, 일단은 만약에 우리 수험생분들이 기출 회독이 잘 안 됐다고 하면은 기출을 가장 최우선으로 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영어 같은 과목은 일단은 기출을 풀 때는 20문제가 어휘, 생활영어, 문법, 독해가 섞인 연도별 기출을 저는 보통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다른 과목들은 단원별 기출을 많이 추천드립니다. 기출을 최우선시해야 하는 이유는 일단은 먼저 기출 교재 자체가 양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그 기출 안에 보기양, 선지, 해설 하나하나 다 출제 포인트를 보면은 기출에서 벗어나는 포인트가 많지가 않습니다. 우리 시험이 20문제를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실제로 기출 포인트가 워낙 많기 때문에 기출 포인트에서 벗어나는 문제가 많지 않고요. 설령 벗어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뒤에 모의고사를 풀면서 그 부분은 충분히 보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출만 제대로 잡아도 85점에서 90점은 충분히 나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각각 수험생들마다 과목별로 아마 진도가 다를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첫 번째, 기출을 많이 못 돌린, 회독을 많이 못한 과목이 있다면 기출 위주로 먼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합격생 케이스를 보면요, 기출은 1, 2회독까지는 잘 안 잡혀요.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1, 2회독을 해도 남는 게 많지 않고요. 대신에 기출을 3, 4회독 정도 해야지 조금씩 누적 반복이 되면서 이해 암기가 됩니다. 그리고 5회독 이상 해야지 이제 보통 고득점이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그러면 기출을 처음부터 너무 완벽하게 보려고 하면은, 꼼꼼하게 보려고 하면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진도를 못 나가고 기출을 나눠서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기출을 만약에 못 푸는 수험생분들은 기출을 풀기보다는 기출을 시험 족보로서 보셔가지고 빠르게 인강을 듣고 필기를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독학이 가능한 과목이라면 그냥 빠르게 문제와 해설을 읽고 단원별로 기출 범위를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보기양, 선지, 해설 하나하나 다 출제 포인트 보셔가지고 아는 것은 과감히 삭제, 소거를 하시고요. 그리고 모르는 거 위주로 별표 표시해가지고 추후에 해독하면서 여러 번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해설이 잘 나온 교재 같은 경우는 해설을 기본서처럼 보시기 바라요. 만약에 시험이 좀 시간이 좀 여유가 있다고 하면은 우리 수험생분들이 기출을 충분히 많이 풀어보고 직접 풀어보면서 연습해도 좋지만, 근데 5과목을 1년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출은 하나의 시험 족보로서 여러분들이 기본서처럼 약간 많이 보면서 기출 포인트를 암기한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래도 나중에 문제 푸는 연습해야 되지 않겠냐. 자, 그런 거는 추후에 기출 회독을 충분히 하고서 기출 포인트 어느 정도 잡고 나서 동형 모의고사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기출 회독이 안 된 과목은 기출 회독을 먼저 많이 해주세요. 처음에 꼼꼼하게 보기보다는 나눠서 여러 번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처음 1회독 할 때는 홀수번 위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짝수번을 안 보기 때문에 더 빠르게 한번 볼 수 있죠. 그리고 다시 앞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반복하는 복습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2회독 할 때는 뭐 짝수 위주로 보셔도 좋고요. 또는 처음 1회독 할 때는 구급 위주로, 아니면 자신이 보는 직렬 위주로, 그 다음 2회독 할 때는 타직렬 위주로 보셔도 좋겠죠. 또는 처음 1회독 할 때는 정답 위주로 봐주시고요. 그리고 2회독부터는 오답도 같이 체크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앞에서 아는 것은 과감히 삭제한다고 했는데, 이때 수험생들이 많이 걱정하는 게 뭐냐면, 아니 삭제하고 나중에 안 보면은 잊어버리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걱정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사실 만약에 잊어버릴 것 같으면 그거는 아는 게 아니라 모르는 걸로 해주세요. 우리가 아는 거는 확실하게 아는 것만 삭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삭제를 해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기출 아는 부분을 삭제해야지 나중에 모르는 부분 위주로 집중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수험생들이 시행착오한 게 뭐냐면 너무 완벽하게 보려고 하니까 계속 아는 거를 계속 보려고 해요. 그래서 정작 모르는 거를 집중 못합니다. 우리 시험은 5과목을 1년 안에 합격해야 하기 때문에 모르는 거 위주로 줄여나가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는 것을 과감히 삭제하시고요. 두 번째는 아는 것을 삭제해야지 여러분들이 다음 회독 때 더 빨리 볼 수 있어요. 뭐 처음에는 막 60일 정도 걸렸다면 삭제를 해야지 그 다음 45일, 그 다음엔 30일, 15일, 7일, 하루. 우리의 최종 목표는 시험장 가기 전까지 기출을 빠르게 하루에 한 번 볼 수 있을 정도로 계속 줄여나가는 공부를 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처음에 기출을 너무 꼼꼼하게 보면은 회독을 많이 못해요. 한번 생각해보죠. 우리가 시험장 가기 전까지 기출을 꼼꼼하게 한 번 보고 시험장 가는 것과 기출을 덜 꼼꼼하게 두세 번 보는 것과 뭐가 더 점수가 더 잘 나올까요? 당연히 두세 번입니다. 꼼꼼하게 한 번 볼 때는 꼼꼼하게 보니까 볼 때는 좋아요. 이해도 잘 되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간이 지나면 앞부분은 복습을 안 했기 때문에 많이 까먹습니다. 하지만 덜 꼼꼼하게 두 번, 세 번 보면은 볼 때는 잘 이해는 안 될 수 있어요. 덜 꼼꼼하니까. 하지만 한번 빨리 보고서 다시 앞부분으로 돌아가죠. 이게 회독이죠. 회독이 결국 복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는 부분은 삭제하고 모르는 부분 위주로 보셔야지 더욱더 빠르게 여러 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출 과목이 제대로 회독이 안 된 과목은 일단 모의고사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기출만 충분히 회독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충분히 고득점은 나와요. 근데 많은 수험생들이 기출을 회독 못하는 이유는 기출 과정 이후에도 너무 많은 과정이 있어요. 또 강사님들은 보통 모의고사 과정에서 많이 어렵게 냅니다. 그 이유는 학원이나 강사는 공포 마케팅을 무시를 못해요. 계속 어려운 과정을 제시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불안감을 주고 그리고 점수가 안 나오면 더욱더 강의에 의존하게끔 하죠. 그래서 모의고사는 여러분들이 기출 회독이 충분히 되고 나서 어느 정도 아는 게 있을 때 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경우는요. 어떤 특정 과목이 기출 회독을 많이 했다고 할게요. 그런 분들은 모의고사를 들어가세요. 대신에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말했듯이 많이 어렵습니다. 좋은 모의고사라는 거는 우리 실제 시험과 비슷한 난이도의 모의고사가 좋은 모의고사인데 대다수의 모의고사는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점수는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실전 연습을 하시면서 시행착오를 미리미리 해주세요. 그 시행착오 빨리 해야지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서 시행착오 안 하는데, 만약에 시행착오를 안 하게 되면은 시험장 가서 하면 안 되잖아요. 자, 첫 번째, 점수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일단 내용 자체가 워낙 어렵기 때문에 점수는 크게 의미가 없고요. 대신에 실전 연습을 하시면서 시간 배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국어는 20분, 영어는 30분, 한국사나 다른 과목은 10분에서 15분 이렇게 시간 배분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런 시간 배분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마 20문제를 풀 때 틀리라고 되는 어려운 문제가 아마 한두 문제 정도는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 어려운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고 할게요. 보통 많은 수험생분들이 그 어려운 문제를 자리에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럼 거기서 시간을 많이 뺏기고 또 해결도 못하고 뒤에 맞출 수 있는 문제를 풀 시간이 부족해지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풀 수 없다, 어렵다, 그러면 과감히 세모 표시하고 넘어가세요. 그리고 맞출 수 있는 문제 빨리빨리 풀고 다시 앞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연습. 문제를 풀다 보면은 계속 어렵다 보면은 집중력이 떨어질 때 많잖아요. 그래서 한 해를 풀 때 집중력이 10번에서 떨어졌다. 그러면 그 다음에 풀 때는 12번, 그 다음에 14번, 그 다음에 16번 계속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집중력을 유지하는 연습하시고요. 틀린 문제 나오잖아요. 그럼 틀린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약점을 빨리 체크하고 보완하셔야 합니다. 틀린 문제를 봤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맞출 수 있는데 틀린 거는 실수는 반성하시고요. 앞으로 틀리지 않게끔 여러분 걸로 확실히 암기해 주시고요. 만약에 어렵게 내가지고 틀릴 수밖에 없는 문제라고 할게요. 그럼 미리 틀리세요. 지금 안 틀리면 나중에 틀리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는 이렇게 실전 연습을 하시고 점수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지금 점수가 잘 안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합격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모의고사 점수가 잘 나온다 해서 합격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시험은 결국 끝까지 가봐야지 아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모의고사 풀고 나서 남는 시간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계속 기출 회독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기출은 아까 계속 삭제한다고 했죠. 그래서 하루에 한번 볼 수 있을 정도로 계속 보는 겁니다. 또 과목마다 누군가는 마무리 과정을 보신 분들이 있으면요, 마무리 과정도 같이 보세요. 그러면 모의고사도 보고 기출도 보고 마무리도 보죠. 자, 이렇게 세 가지 과정을 같이 하게 되는데 이 중에서 다시 한번 시험에 또 나올 수 있는 건 뭐죠? 바로 기출입니다. 그래서 기출이 가장 중요해요. 대신에 모의고사는 여러분들이 감 유지 차원에서 풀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분들도 계세요. 수험 기간이 오래됐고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 중에서는 기출도 이미 너무 많이 봤고 그리고 모의고사도 이미 너무 많이 풀었어요. 이런 분들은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이제 의미는 없습니다. 그동안 공부한 양이 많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번 복습을 해주세요. 앞에서 시간이 지나가지고 많이 잊어버린 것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리하면서 복습하면서 모르는 거 위주로 보시는 거죠. 하지만 가장 최악은 기출 회독이 안 된 상태에서 강사의 커리를 그냥 따라가가지고 모의고사 넘어가는 겁니다. 그럼 뭐가 문제냐면 기출을 회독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기출 포인트에서 나와도 틀릴 수가 있다는 거고요. 단원별 기출로 회독이 안 됐다고 하면은 아직 단원별로 암기가 안 되고 듯한데 전범위 모의고사를 봐가지고 섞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기출이 제대로 안 되신 분들은 기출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죠. 선생님, 만약에 제가 지금 기출을 더 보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모의고사 푸는 감을 유지하고 싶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요, 일단 기출 위주로 집중해 주시돼요. 일주일에 뭐 하루 정도는 모의고사 푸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대신 앞에서 말했듯이 모의고사는 점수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실전 연습하시면서 시행착오, 문제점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는 기출을 늘 언제나 계속 삭제 작업하시면서 계속 회독하면서 보시기 바랍니다.